교육 가치관이나 이런 거 뭐 다르고 이런 건 없어?
다르죠.
달라요.
달라?
네.
음,
다르지.
오.
성격이 다른데.
아, 그래?
아주 많이 달라요.
어때요? 나 궁금해.
어, 궁금하다. 이건 처음 듣는 것 같아.
아니, 뭐 큰 차이라기보다는 일단 지금 최근에 대두된 거는
응.
어.
어.
어, 제지하는 것.
오빠는 되게 규제 스타일이야.
아, 그래?
어.
어,
음,
규제 스타일이고 나는
아, 학교 선생님이라 그런가?
아,
되게 자유롭게 웬만하면 문제되지 않으면은 약간 해줘라 약간 이런 스타일이야. 예를 들면 장난감 던지다가 던졌어.
음,
근데 그게 남을 해야지 남한테 던진 게 아니고 그냥 던진 거면 그냥 놀이야. 그냥 놔둬. 나중에 치우면 되지.
아, 어,
근데 오빠는 그게 아, 아닌 거지.
어, 던지는 거 자체가, 어,
던지는 것 자체가 잘못된 거다. 그러니까 이걸 고, 고치거나 말하고 싶은 거야.
어,
근데 그 이거는 어떤 나라는 사람도 있지만 어떤 집에서 자라왔는지의 영향이 크대.
있어.
아, 그런 것 같아.
어, 이거는
그럴 것 같아.
음, 음,
그 부모에서 받는 그게 크다고 그러더라고. 책에서도 그렇고 그런 어떤 집에서 자라왔는지 오빠가 사는 집이 그런 집이고
맞아. 어, 어,
음,
어,
약간 그리고 뭐 스케치북에 색칠을 막 했어.
어, 어,
막 여기 삐져나와.
음,
나 같으면은 다 하고 한 번에 치우자.
어, 어, 어,
뭐 조금 지저분해지고 팔도 더러워지고 이래도 여기는 팔 더러워지니까 여기다 올리지 말고 해.
음,
어, 어,
어, 여기 이렇게 나오니까 하지 말고 해. 계속 이렇게 얘기해요.
음,
오빠, 나 그렇게 들으면서 하기 싫겠다. 내가 이렇게 얘기해. 그냥 조용히 해.
어,
옆에서 같이 놀아. 지금은 내가 막 이렇게 얘기해.
어,
아니 근데 이렇게 안 나온 건 얘기를 해줘야 되잖아. 이렇게 하면은 안 해줘야 되잖아.
어, 어, 어.
이렇게 얘기를 해, 오빠는. 약간
이렇게 맞을 것 같아.
그러니까 공감이 많이 되는데요.
음, 음.
왜냐면 그 던지는 행동은 뭐 심각하진 않지만 어쨌든 우주가 고쳐야 된다고 얘기를 듣는 행동인데,
누굴 향할 수 있으니까. 음,
아,
음, 어린이집이나 이런 데서
사람한테만 아니야. 우리 집에서는 한 번도 들은 적
아니요, 어린이집에서 그런 게 아니라 그냥
아니고.
없어.
<clears throat> 얘가 이제 어떤 목적성 있는 물질을 던지는 게 아니라 예를 들어서 공은 던지는 게 맞잖아.
아, 그치.
응, 응.
그게 아니라 잘 놀다가
책이나 이런 거.
어.
자기의 집중력이 떨어지면 이제 장난감 같은 거 던져. 이게 끝내는 신호같이 이렇게 던진다는 거야.
아, 아, 습관적으로.
내가 이제 떨어졌다.
아,
그러면 이제 탁 던지고 이제 딴 데로 가는데
음.
응,
던지는 행위 자체가 그렇게 던지는 게 옳진 않잖아.
응,
음,
그러니까 그거에 대해서
응, 응,
그냥 바로 잡고 싶은 거지.
언급을 해줘야 된다고 생각하는 거지.
음, 그럴 수 있을 것 같아.
근데 나는 그 시기에 안 던지는 애들은 없어. 그거 던질 수 있고. 근데 그 던진 걸 지가 정리했고 사람한테 던지지 않았으면 된 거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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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이게 망가져도 난 상관없어. 나는. 이게 던져서 장난감 망가졌어.
자기 망가, 자기 망, 장난감이 망가지니까.
어, 자기가 망가진 거지.
자기 책임이지.
자기 책임이니까.
어,
음.
그런 거에서 되게 많이 내가 항상 너무 막 애를 규제하고 그러니까 약간 내 기준엔 그런 거야.
어, 다르네.
세 살짜리 애를 초등학교 한 육 학년 정도는 되는 규제 아래에서 애에 대해 하기를 원하는 그런 느낌?
음, 음, 맞아. 그럴 수 있지.
있잖아. 약간 나는 좀 애잖아. 세 살밖에 안 됐잖아. 야, 나 항상 이렇게 얘기하거든.
음,
그럼 아직까지 그게 통일은 안 된 거네.
그렇죠? 지금 최근,
음,
고집을 안 꺾으니까요.
최근에, 최근에 올라온 문제예요.
<laughs>
근데 나는 이렇게
아,
정말?
생각해. 그러니까 내가
어,
서로 맞다고 생각하니까
어,
어,
이거는.
던진 거를 그 당장에 내가 얘기해가지고 바로 고치고 싶다는 게 아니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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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얘기를, 어.
이게 잘못됐다는 거를
쭉, 어,
인지시켜주고 싶다.
한 번은
꾸준히.
어, 어, 어.
언급을 해주고 그때 행동할 때마다 들어야 얘가 좀 줄어들 거 아니야.
할 때마다 듣는다잖아. 나는 그게 너무 스트레스 받을 것 같아. 오빠, 막 나는 너무 숨 막힐 것 같아.
음,
할 때마다 이러면 나는 재미가 없어서 아빠랑 놀기 싫을 것 같아.
음,
나는 내가 애면 가지고
뭐, 그럴 수 있죠. 어, 어, 어.
근데 여기서 중요한 포인트는 아- 아까도 그랬지만 아빠를 먼저 찾긴 해요. 우주가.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그래요?
아니야.
요새는
엄마를 찾아요?
완전 레벨이
약간 얄미웠다.
시각.
다르게 나를 좋아해.
음,
어,
어,
어.
그거는 말해서 그런 거고 거의 모든 잠을 잘 때도 나를 찾고 물론 우주는 아빠가 아빠 엄마의 어떤 되게
어,
균형 잡혀 있긴 해.
어, 어,
균형 잡혀 있긴 해. 다른 가정에 비해서.
너무 좋다.
음,
왜냐면 다른 가정은 월등하게 시소거든.
어.
엄마가, 어,
그니까.
어, 아빠가 없어도 사실은 거의 다른
어, 괜찮아. 어.
괜찮아.
가정이
아, 진짜
며칠은 괜찮아.
약간 어, 어.
그렇더라고.
어.
다른, 어,
<laughs>
아빠가 여행 가는 건 되게 막 개의치 않고 엄마랑만 잘
어,
엄마.
놀면 되고 약간 어 왜?
아빠만 가! 막.
형이 어렸을 때 진짜 많이 그래도 육아휴직하면서
지금도 많은 시간을 보내긴 하지.
음.
그러게
음,
퇴근도 일찍 하고.
있었으니까.
그치, 집으로 바로 들어오니까.
그래서 우주는
어.
일찍 끝나기도 하고.
나 있어도 아빠가 없으면 아빠를 찾기도 해.
음.
어,
어, 우와.
내가 있어도. 근데 이제 진정은 되긴 하지만 근데 굳이 기울기를 보면 당연히 엄마를 좋아해.
어,
그거는
어.
음.
어쩔 수 없어.
음.
인정, 인정.
어.
그럼 우주 입장에서는
음. 왜냐면 덜 뭐라 그러니까.
그럴 수 있어.
아니야. 덜 뭐라 그래서.
아니, 근데 이거는 우주 기질에 따라서 뭔가 방법이 달라야 되는 거 아니야?
근데 약간 호- 근데 하나로 그러니까 우주의 기질이 어떻게 다를 수 있지만 약간 통일이 안 되면 우주 입장에서 좀
어, 어.
또 하나로 해야 되는데
혼란스러울 것 같아. 어.
혼란스러울 수 있지.
근데 서로 이제 맞다고 생각하니까 음.
할 생각이 없지. 근데 나는 규제보다는 규제는 아니지 않나?
아직은 세 살이니까.
어. 세 살이 아니라 규제로 사람을 만들어가는 건 아니지.
그럼 음,
그러니까 이
어,
음,
인물이 나중에 어떤 성향의 인물인지를
어, 어, 어.
음,
받아들일 준비가 됐냐가 사실 정답인 것 같아.
음,
얘가 좀 규칙에 도전적이고 이렇게 어떤 진취적인 애- 아이로서 자라기를 바라는 거냐,
음,
아, 어떤 아이를
음,
아니면은 어떤 어
바라는지?
아니야, 아니야.
굳이 좀 좋게 말하자면은 어떤 상황이 있을 때 염치를 알고
어, 아, 눈치 좀
어,
어 규칙을 지킬 준수하려고 노력하고
보고 어,
<laughs> 너무 좋- 좋게
아니야, 오빠. 그리고
사회 사회에
말하는데?
너, 그치?
아니
<laughs>
순응하는
그러니까 아니 나쁘게 말하면은 틀에 뭘 틀에 박혀서 행동하고, 그럼 이렇게 얘기할게.
지 얘기를 너무 좋게 얘기해. 오빠.
틀에 박혀서 행동하고 창의적이지 않게 행동하는 애를 받아들이느냐, 도전적이고 창의적인 애를 받아들이느냐,
어. 아, 그게 두 분인 거예요?
아, 그지.
그 차이가 있는
전자, 후자?
어, 성향이 있어.
거지.
어, 성향이 있어.
어, 어,
어, 저는 약간 틀에 박혀.
근데 이거는 우리가 그렇게 한다고 아이가 그렇게 만들어지지 않아.
어, 어,
기질이 이미 성격이 완성됐고
기질이 있으니까.
어, 어.
그냥 이거는 교육 방침일 뿐이야. 우주는 여미 오빠의 성격이 훨씬 많아.
그건 맞지.
음,
아,
훨씬 유전자가 훨씬 여미 오빠가
아,
음.
강해.
어,
그래요?
외모적인 것뿐만 아니라 <laughs> 성격도 어, 겁 많고 항상
겁 많고 약간 그런 거.
진짜?
이게 겁이 많다기보다는 처음 시작하는 걸 잘
뭔가에
아, 무서워하는
못해. 어, 그, 그
음, 그런 거 있어.
약간 시간이 걸려.
장벽이 되게 높아.
음,
맞아.
그게 즐거운 일이더라도 놀이동산에 가도 두세 시간 있어야 온전히 재밌게 놀고
음,
어,
해봤던 것만 하려고 하고 새로운 거를 계속 이제 딱 여미 오빠 같거든.
음,
그래서 그리고
다 갖춰져 있어야 돼. 그 어떤
규칙을 이렇게
음,
음.
세우려고 하고
어,
아,
음,
이 자리엔 여기 어
맞아. 뭐 이게 줄 세우고
막 맞아.
여기에 딱 있어야 돼.
이러잖아.
근데 뭐 뭐 이 자리가 아니라 여기 여기에다 짐을 놔두고 여기에 또 자리가 있어가지고 여기 잠깐 앉았어.
어, 어, 어.
아니야, 일로 가야 돼. 이렇게 얘기해.
아,
아,
여기 자리 잠깐 앉아 있을게. 그 그게 그런 게 싫은 게 있어. 어,
음,
불편하구나.
불편하고.
아.
음,
저는 오히려 저도 되게 규제되어 있는 가정이었단 말이에요.
음,
그랬을 때 생각하는 거는, 어, 우리 부모님이 나를 조금 덜 규제했으면 어땠을까 하는 바람은 좀 있거든요.
음, 음.
그러니까 내가 부모가 아니라서 모르겠긴 하지만, 그래서 오히려 반대로 해보면 어떨까라는 생각도 들거든.
근데 음. 근데 이렇게 나오는 모습들은 결국 지영이도 어, 규제할 것 같아.
규제해?
왜냐하면은 우리 그
그렇게 된다고 하더라.
그래?
교회에서도 어린 어린
어,
그게
부석 애들
어,
왜 안
보면 음,
어, 어때?
고쳐지냐면 본인의 모습이라서 안 고쳐지는 거야. 그게
진짜?
어,
눈에 자기 눈에 거슬리니까 못 고치는 거야.
응.
어,
오빠, 오빠 하지 마.
거슬릴 것 같긴 해.
그거 하지 마.
어,
나, 나의 뜻에 따라줘. 내게
어,
음,
좀 더 자유를 주고 애한테 본인한테 스스로 결정권을 줘.
어, 어,
충분히 놀 수 있게. 놀이는 놀이로서 그냥 즐겁게 놀자.
어.
근데 본인 눈에 거슬리니까 그걸 못 고치는 거야.
음, 음,
근데 최근에 애리가 이제 그 어떤 디엠을 공유를 해줬는데 왜 아이가 그러면은 그런 행동을 할 때 화가 나느냐?
음,
음,
나의 어렸을 때의 모습을 보기 때문에 그렇다는 거야.
그거 하나 뭐
음,
내가 내가 어렸을 때는 나는 어렸을 때 그 엄마의 규제를 참고
보기 싫을 것 같... 나 애기 힘들 것 같아. 어.
음, 아, 음, 음.
견뎠는데 너는 왜 못 견뎌? 라는 게 이제 투영된다는 거지.
있을 수 있을 것 같아.
오,
이 공유화된 링크 주장은
그래서 그래서 어 아 근데 그게 뭐 일견 어
어, 얼, 어느 정도는,
동의해?
완전히 나는 사실 동의가 되더라고.
아, 동의가 돼.
어,
왜냐면 나는 그렇게 자랐고 그게 맞다고 생각하고
아, 아,
맞을 것 같아.
나는 그러니까 우리 엄마가 그랬는데 너는 왜 못 참아가?
음,
아니, 참을 수 있는 거, 거라는 거지, 그게.
어 그치. 이게 이게 만들어져가는 과정인데 이걸 너가
어, 그렇지.
음,
참아야 이런 인간이 될 수 있는데
어른이 돼. <laughs>
음,
너 이거를 왜 안 받아들이려고 하는 거야? 라는 게 좀 깔려 있는 거지.
그럴 수 있지.
아, 음,
근데 이제
그렇지 않아도 충분히 사람으로서 사회생활 하면 타고나게 이상한 사람이 아니면 사회, 사, 사회적인 동물이 되니까 어, 나는 했으면 좋겠다라고 생각을 하지.
음, 어차피. 그럼 만약에 완전 언니 같은 기질의 아이가 둘째, 예를 들어 둘째가 생겼어. 그러면 어떠실 것 같아요?
항상 답답하겠지, 오빠는.
음,
더, 더 힘들어하지 않을까?
어. 아이 키우면 너가 깎이는 거지.
어. 아, 아, 힘들어.
애를 휘어잡던지. 그러니까 둘 다 깎이겠지. 둘 다 힘들겠지.
근데 내가 그래서 무서워요. 나는 진짜 통제하는 스타일인데 통제를 안 하는 게 맞는 건 알아.
음.
이 사람, 이런 사람처럼 키우고 싶단 말이에요. 내가 너무 힘들 것 같아.
잘, 그래서 아이도 그런 성향이 잘 따라주는 아이면
응.
음, 그치, 그치.
그러니까.
성향이 아이랑 케미가 잘 맞는데 이런 애가 나왔어.
그나마. 맞아. 어떡해?
그리고 너가 <laughs> 통제를 했는데도 통제가 안 당해져.
안 되지, 안 되지.
그러면 이제 아이도 힘들고 너도 힘들고
어떡하지?
음, 음.
서로 깎여지겠지 뭐.
납도, 납도도 잘 크더라.
아,
웬만하면.
음,
아,
그러니까 뭐, 약간 부모가, 음, 좀 그렇게 하는데 부모가 <laughs> 정상이면, 정상이라는 게 약간 무슨 느낌인지 아시죠? 정상,
어,
음,
정상이라면 애는 그냥 그렇게 크는 것 같더라, 알아서.
어,
근데 그 과정들이 너무 고될 수 있지.
음.
그리고 나는 음, 부모가 맞춰야지.
어.
너가 깎여야지. 나는 이런 쪽이야.
그치, 그치.
왜냐면
어,
음.
애는 세 살밖에 안 됐는데 애를 너한테 맞추는 것보단 내가 깎이는 게
맞아.
음.
더 낫지 않나.
근데, 근데 그러, 그것 때문에 사람들이 애를 낳는 걸 무서워해.
음, 나 무서워.
그러니까 나를 잃어버리는 것 때문에.
어,
나를 잃어버리는 게 아니지. 나가 더
그건 아니야?
이해해 주는 거지.
온전해지는 거지.
음,
이렇게 모습으로 사는 것도 나일 수 있겠지만
음. 음.
음,
그게 다듬어져서 더 보석화되는 걸 수도 있지.
낳기 전에는
어, 말을
음,
그렇게 생각했어. 낳기 전에.
너무 멋있게 했네.
음.
보석함.
어, 우- 우주가 나오기 전에.
응.
너는 우주가 나오기 전에도 이렇게 생각을 했던 거야? 아니면 키워보니까, 아,
응. 아니, 아니. 나는 원래 이런 성향이잖아.
기본적인
어, 나는 원래도 자기 스스로 선택하고 책임을 가져라는 어떤 육아 방침으로 살아왔던 가정이었으니까
아,
어,
나는 원래도 이런 느낌이었지.
비슷해, 나도 그래서.
맞아, 맞아.
비슷한 거.
근데 이렇게 해서 잘 커주면 다행인데 뭐 또 안 커주면 모르겠는데
그런 거 같네.
음,
<laughs> 근데 너무 아이를 잡는 건 아니- 규제하려고 하고 하는 거는 부모의 성격이지 아이를 위하는 방식은 아닌 것 같아.
그냥 뭐 supporting 한다는 개념인 거지 나는.
음,
피티 하듯이 네가 이거를 네가 알아서 덤벨
음,
음, 음, 음.
키로수 정해가 아니라
너무
음, 가이드 주고.
어, 이렇게 그렇게 들면 허리 박살납니다 <laughs>
무서우니까, 그렇게 하면.
아,
이런 얘기를
음, 음,
아.
나는 해주는 건데.
피티라는 표현이 또 되게 이해는 되긴 하는데.
음, 근데 이제 뭐 누군가 봤을 때는 예를 들어서 야 오늘 데드 해야지 왜 벤치프레스 앉아있어? 이렇게 하는 게
음,
아, 아,
아니 좀 지가 하고 싶은 운동하면 어때? 이런 이런 걸로 받아들여질 수 있는 거지.
음.
아, 아,
음,
거기서 오는 차이랄까?
아,
음, 음, 어, 어, 야 이거를 먼저 찍어야지.
아, 뭔지 알 것 같아. 약간 게임을 해도 약간 테크 트리 잘 타가지고 낭비 없이, 어,
그런데 아니 그 지가 알아서 찍으면 지 캐릭터인데 이렇게 되는 거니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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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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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런 대로 알아서 잘 살 거야. 약간 그게 이제 저기
음,
나한테 맞춰줬으면 좋겠어.
뭐.
네, 알겠습니다.
그냥 안 고쳐줬어.
음,
근데 쉽지는 않겠죠. 어.
어렵지.
살아온
그걸 보는
음.
그치, 애리가 말한 대로 따르면 어렸을 때부터 그렇게 훈육되어 온 환경을 이어받는 거라면 삼십 몇 년을 그렇게 살았는데
게 어려울 것 같아.
어, 쉽지 않지. 자기가 완성돼 있잖아.
쉽지 않지. 음.